안녕하십니까. 3.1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기획소통분과위원장 김정인입니다. 저는 오늘 3.1운동의 정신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1919년 3월 1일에 서울에서만 만세 시위가 일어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만이 아니라 평양, 안주, 진남포와 같은 평안남도 지역, 그리고 선천, 의주와 같은 평안북도 지역, 원산과 같은 함경남도 지역에서도 만세 시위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모두 북부지방 6군데에서 일어났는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서울만 일어난 것으로 알고 있었던 것은 아마도 그 6곳이 모두 북부지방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3월 1일 만세 시위는 다음 날부터 인근 지역으로 확산되기 시작해서 두 달이 넘게 전국적으로 확산되어 매일같이 일어났습니다. 가장 많이 일어난 때는 3월 말에서 4월 초였는데요. 전국 곳곳에서 매일 50회에서 60회에 이르는 많은 만세 시위가 일어났었습니다. 3.1운동은 민주주의, 평화, 비폭력의 정신이 빛나는 독립투쟁이었습니다. 3.1운동은 민족마다 자유와 평등을 누리는 것이 마땅한 권리라는 민주주의 원리에 따른 저항운동이었습니다. 1919년 3월 17일 연해주에서 한인들이 발표했던 조선독립선언서에 따르면 세계의 모든 민주주의자들이 우리 편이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민주주의의 공적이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 1919년 4월 11일 상하이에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었고 같은 날 대한민국 임시헌장이 반포되었습니다. 그 대한민국 임시헌장에는 1조가 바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민주공화정의 탄생의 소식을 들은 한국인들은 모두 미친 듯이 기뻐했다고 합니다. 3.1운동은 세계를 향해 한국의 독립 없이는 동양의 평화도 세계의 평화도 없다고 외쳤습니다. 1919년 3월 1일 탑골공원에서 낭독되었던 기미독립선언서에서는 2천만을 힘으로 누른다면 동양의 평화는 영원히 보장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1919년 3월 20일에 연해주에서 발표된 독립선언서에서는 한국의 독립 없이는 동양의 평화도 없다, 세계의 평화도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습니다. 3.1운동은 비폭력 평화 정신을 구현하고자 했습니다. 3.1운동을 모의한 종교계는 비폭력의 정신을 원칙으로 내세웠습니다. 또한 3.1운동에서는 반일투쟁이라고 했지만 실제로 일본인, 민간인은 다 한 명도 죽지 않았습니다. 또한 비폭력 평화 시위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여성이나 어린이도 함께 할 수 있는 시위를 이야기했고, 바로 우리가 있었던 만세 시위, 애국가를 부르고 태극기를 흔들었던 만세 시위가 바로 이러한 비폭력 평화 시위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3.1운동으로 빛났던 민주주의 평화 비폭력의 정신은 독립운동으로 이어졌습니다.
3.1운동 당시 매일 전국 곳곳에서 일어났던 운동을 이끌었던 청년, 학생, 노동자, 농민, 여성들이 이후에 대중운동에 뛰어들었고 독립운동에 뛰어들어 민주주의를 향한 독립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한국인들이 외쳤던 민주주의, 비폭력, 평화의 정신을 다시 한번 100년이 지난 2019년에 우리 모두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